안녕하세요. 벚꽃스튜디오입니다. 삼성전자 5G 플래그십 스마트폰 갤럭시 S21의 역대 최고 가성비 폰인 갤럭시 S21 FE가 출시를 앞두고 예상 디자인과 스펙이 공개되고 있습니다. 출시 예상 시점은 오는 8월입니다. 삼성전자의 차세대 폴더블 폰인 갤럭시 Z 폴드3와 갤럭시 Z 플립3와 함께 공개될 전망입니다. 가격은 약 79만 9,900원이 예상됩니다.
Wow, what an amazing day.
갤럭시 S21 기본 모델 출고가가 99만 9,900원으로 기존에 출시된 5G 플래그십 중 가장 저렴했었죠. 그러자 좋은 가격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S21도 큰 인기를 누리며 성공했습니다. 지난해 10월 출시된 갤럭시 S20의 보급형 모델인 갤럭시 S20 FE는 89만 9,800원이었습니다. 갤럭시 S21 FE는 갤럭시 S21 플러스와 전반적으로 디자인이 유사합니다. 갤럭시 S21 FE는 전작과 동일하게 전면에 얇은 베젤이 장착됐고 후면엔 트리플 카메라가 탑재됐습니다. 다만 갤럭시 S21 시리즈는 후면 메탈 소재의 측면 프레임과 카메라 프레임이 이어진 것과 달리 갤럭시 S21 FE는 플라스틱 하우징을 채택했습니다. 색상은 블랙, 보라, 그린, 화이트로 총 4종으로 예상됩니다. 갤럭시 S21 FE는 4500mAh 대용량 배터리, 25W 고속 충전, 스테레오 스피커, 방진 방수에 대한 인증, 무선결제 삼성페이, 블루투스 5.0, C타입 USB 포트 등 기존 기능도 대부분 동일하게 탑재됩니다. 램은 6기가, 8기가, 저장 용량은 128기가, 256기가로 구성됐습니다. 갤럭시 S21 FE는 6.5인치 슈퍼 아몰레드 인피니트 O 디스플레이를 갖췄습니다. S21의 기본 모델은 6.2인치고 플러스 모델은 6.7인치의 크기입니다. 풀 HD 해상도와 120Hz 화면 재생률을 전작과 동일하게 지원할 전망입니다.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는 퀄컴의 최신형 칩셋인 스냅드래곤 888 프로세서가 탑재됩니다. 다만 보급형 제품인 만큼 일부 사양은 조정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사용자가 화면 주사율을 일일이 조정하지 않아도 이용 중인 콘텐츠에 따라 최적으로 조정해 배터리 효율을 높이는 적응형 주사율 기능이 빠질 전망입니다. 카메라 스펙도 플래그십 모델보다 한 단계 낮아집니다. 갤럭시 S21 FE는 전작과 동일하게 전면 카메라는 3200만 화소로 구성됐지만 후면 카메라의 6400만 화소 망원 카메라는 1200만 화소로 대체될 전망입니다. 이외에도 후면 카메라는 1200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는 1200만 화소 광각 카메라로 구성될 전망입니다. 플래그십에서 가능한 고화질 8K 동영상 촬영도 빠질 전망입니다. 따라서 고성능의 카메라를 꼭 원하는 분이 아니라면 쓰는데 거의 차이가 없을 것 같네요. 잘 출시됐으면 좋겠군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